와우. 오늘은 사사기 18장을 살펴볼 텐데 너무 어이가 없어요. 왜냐하면 정말 믿음이 엉망진창이고 바닥이고 타락된 그런 상태가 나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우리 미가 그리고 미가 엄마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살펴봤죠. 미가가 엄마 돈을 훔쳐가지고 그리고 나중에 다시 엄마한테 어쨌든 돌려드렸는데 미가의 엄마는 그 은화, 돈을 가지고 하나님한테 올려드렸는데 그걸 또 뺏어서 하나님한테 올려드린다고 하면서 그 돈을 가지고 뭘 만들었어요? 우상을 만들었잖아요. 그죠? 나무로 만든 우상과 또 이런 쇠를 녹여 만든 우상을 가지고 또 거기를 또 믿고 섬기고 있어요. 완전 이건 말도 안 되죠. 자, 그런데 지금 어떤 일이 벌어졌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12지파가 있잖아요. 김씨, 이씨, 박씨 뭐 이런 식으로 그 중에 하나가 단지파, 단 가문인데요. 단 가문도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주신 약속의 땅이 있었어요. 근데 단 지파는 그걸 가서 취하지 않고 가서 싸워 자기 것으로 만들지 않고 하나님이 주셨는데 자기들끼리 핑계대고 무서운지 안 가고 있다가 이제 저쪽 보니까 마치 쉬운 상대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도 안 한 그런 곳인데 그 땅에 가서 그 사람들을 정복하려고 그래요. 근데 또 그냥 가기는 무서운지 저기 동네에 보니까 미가네 집 보니까 거기에 또 이런 우상을 섬기고 있어요. 그래서 그쪽 집을 쳐들어가서 거기 있는 그런 무당이 섬기는 우상을 가지고 그리고 자기의 신이라고 하고 전쟁에 나갑니다. 그 표현을 우리 마스터 셰프 우리 샘 선교사님 영어로 표현해 주시겠어요?
They went into Micah's house and took the idol and served the carved and metal idol as their god.
오케이, 한 번만 더.
They went into Micah's house and took the idol and served the carved and metal idol as their god.
오케이. 자, 그런데 그렇게 해서 무당의 그 우상을 가지고 짠짠 전쟁에 나간대요. 그 우상이 자기를 돌봐 주겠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가는 거죠. 아, 이건 참 말도 안 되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자, 그들이 보기에는 하나님이 글로 가라 하지 않으셨는데 자기 마음대로 쉬워 보이는 상대인 그 라이스 족속 동네에 가가지고 거기를 다 파괴해버리고 칼로 죽이고 막 불태워버립니다.
They attacked Laish people at peace with a sword and burned their city. They attacked Laish people at peace with a sword and burned their city.
야, 참 이렇게 무고한 사람들은 막 죽이고 말도 안 되죠. 자, 그런데 이런 단지파라고 그러죠. Danite, 단지파. 이 사람들이 또 남의 땅을 이렇게 침범하고 차지하고 나서 자기들을 위해서 또 우상을 또 세워요.
The Danites set up idol for themselves. The Danites set up idol for themselves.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들어보고 우리가 많이 나온 믿음의 조상들이 있잖아요. 모세, 게르손, 요나단 등 믿음의 조상들의 자손들인 이 자손들이 완전 타락하는 거예요.
믿음의 조상들인 모세, 게르솜, 요나단 자손들이 이제는 타락해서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와, 자, 이게 말이 돼요?
하나님 뜻을 따르지 않고 완전히 자기들 마음대로 살아가는 엉망진창, 영적 타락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내일 또 설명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언제나 주님 앞에 정직하게 순종하며 나아가는 ACC 말씀 용사들 되길 호주에서 마스터 셰프 샘 선교사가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